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좀 보이는 베트남의 좀 이해되지 않는 행동에 대해서 좀 말해보겠습니다. 우선 저는 베트남 전문가는 아니지만 베트남에 거주 중인 친구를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신뢰성 있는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저희가 언론을 통해서 베트남인들이 한국에 관해서 말하는 거에 대해 좀 많이 충격을 받았죠. 그래서 뭐 사우스 코로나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부르기도 하고 또 뭐 한국 현지 거주 중인 한국 사람을 뭐 쫓아내려고 하는 등 뭐 굉장히 이해되지 않는 행동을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다가 공중에 떠 있는, 진짜 이게 진짜 위험한데, 공중에 떠 있는 아시아나 여객기를 착륙하지 못하도록 또는 다른 도시에 착륙하도록 만든 것 자체도 굉장히 좀 이해가 안 돼요. 그래서 이 부분만큼은 저는 분명히 마땅히 비난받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는데, 그 외에 뭐 한국인들을 무차별적으로 폭행을 하고 뭐 사우스 코로나라고 부르고 하는 이런 행동들은 극히 일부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베트남이란 나라 자체가 뭐 정치권은 더더욱 더 심하지만 친일 국가는 맞아요. 그러니까 한국과 일본이 있다면은 일본을 선택할 확률이 좀 더 높은 것 같긴 해요. 왜냐면은 한국 뭐 영어를 못해도 일본어 하는 친구들은 꽤 봤거든요. 그래서 일본에 대해서 굉장히 호감이 있는 것도 맞는 것 같고 그렇긴 한데, 어쨌든 그 평범한 사람들이랑 얘기를 해보면은 기본적으로 한국을 되게 동경을 하는 사람들이 많고, 그리고 이번 그 언론이나 유튜브가 저는 좀 상당히 좀 우려스러운 게 좀 잘 모르고 이 다른 사람이 한 방송을 그대로 옮겨서 또 똑같이 뭐 완전 팩트인 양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. 근데 뭐 물론 뭐 조회수도 잘 나오고 수익도 잘 나오겠지만 사실 우리나라가 이제 일본을 욕할 때도 일본 극우와 정치계가 정말 문제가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쪽에서 우리나라를 싸지고 욕하는데 그게 마치 한국인 전체를 욕하는 것처럼 들리고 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뭐 개개인으로 만나면은 정말 문제 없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베트남도 마찬가지예요. 베트남도 개개인으로 만났을 때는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 역시도 좀 되게 한쪽으로 치우쳐진 성향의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주로 이제 한국을 공격하는 것 같고, 그냥 보통 베트남 사람들은 그렇게 한국을 비난하지 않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도 어쨌든 간에 확 분명하게 잘못된 거는 베트남 총리와 정치계 그쪽에서는 분명히 잘못을 했기 때문에 당분간은 베트남을 안 가고 조금 여행을 자제하는 것도 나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공산주의 국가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좀 예측 불허한 면이 많이 있어요. 우리가 중국에서 한국 특히 롯데 엄청나게 공격당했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은 공산 정권이 조금 좀 특이한 구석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개개인으로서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조건 욕하지는 말고 베트남 여행을 조금 좀 자제를 한다면은 우리가 베트남에서 베트남 그 외화 수입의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거든요. 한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중국 다음으로 압도적인 비율로 베트남에 정말 많은 돈을 썼었어요. 관광객들이. 그래서 여행만 자제를 하더라도 아, 뭐가 잘못됐구나. 한국 사람들이 생각보다 이런 부분에서 민감하구나. 이런 식으로 좀 깨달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한국에 있는 베트남 사람, 뭐 베트남에 있는 베트남 사람을 건드리면 큰일 나겠지만 뭐 이런 사람들한테 뭐 괜히 분풀이하고 욕할 필요는 전혀 없고 확실히 뭐 정치계 자체가 이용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일본도 그렇잖아요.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일본 개개인을 만나면 괜찮은 사람도 많거든요. 그래서 너무 오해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 자체도 좀 자극적인 방송을 해야 view가 올라가기 때문에 좀 과장된 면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스스로 어느 정도 뭐 다들 근거가 어느 정도 있는 얘기긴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뭐 거짓말이지는 않지만 거짓말은 아니지만 조금 과장된 측면도 있기 때문에 스스로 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판단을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잡설이 많아졌는데 결론은 베트남의 평범한 사람들은 한국을 그렇게 욕하지 않는다. 주로 그렇게 한국을 비난하고 비하하는 사람들은 좀 한쪽으로 치우쳐진 사람들 내지는 좀 심리적으로 좀 불안정한 사람, 그리고 이런 걸 이용하려는 정치계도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일본이 아주 예전부터 일본이 국제정치를 정말 잘하거든요. 그래서 일본이 예전부터 동남아 전체적으로 로비를 했기 때문에 일본에 대한 좋은 이미지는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베트남 총리가 이건 좀 진짜 어이없죠. 일본의 방역 모델이 뭐 뛰어나니까 우리는 일본을 벤치마킹 하겠다라고 한 거, 이 부분도 아, 뭐 정치인들이 그렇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이해를 하고 그냥 욕하고 그렇게 끝내야지 개인들을 욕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모두 저기 운전하느라고 조금 쓸데없는 소리를 좀 한 것 같은데 죄송하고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코로나 바이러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 영상은 이걸로 끝을 마치겠습니다.